공격 개시!
네, 이제 포인트 도착했고요. 저번에 대가리 잡았던 부산 마스터 탔고요. 네, 출발해보겠습니다. 네, 오늘 대가리 큰 거. 어서오세요, 멍하. 어? 갈치, 이렇게, 이렇게. 사공민님 어서오세요. 네, 챙겼습니다. 갈치! 어! 어, 왔어, 왔어, 잠깐만! <laughs> 자, 천천히. 왔어, 왔어, 멍찌 왔어! 대박, 대박! 와! 완전, 와! 여러분, 보세요, 잠깐만. 와, 와, 선생님 뜰채 사셨네요. 와, 이거, <laughs> 잠깐만. 와, 이거 보세요, 이거 보세요. 잡았어, 잡았어. 문어가 내 손을 먹고 있는데, 손을 먹고 있어. 우와. 와, 이 무슨 일인가요? 대체 뭐하노? 용님 뭐하나? 이제 감 잡았어, 감 잡았어. 바닥이에요, 이거는. 이, 아, 잠깐. 어, 됐다. 터졌지? 됐다. <laughs> 네, 잡았습니다, 잡았습니다. 뭐가 날라서. 네. 조심해. <laughs> 우리 제군들 잘하고 있다. 지금 멍찌는 고기를 잡았기 때문에 모두들 채팅창 날리고 지문인식하고 시청한다. 실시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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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시래. 해봅시다. 어씨, 백러시인가? 백러시 그거 났다. 됐다. 저 진짜 궁금한 게 한 개 있는데 한 개 물어봐도 되나요? 제가 저도 유- 다른 유튜버 방송을 많이 보거든요. 배우려고 가끔 이렇게 몰래 보거든요. 근데 이거 이거 배 타갖고 다리 한 짝 이렇게 올리고 하잖아요. 이렇게. 저 이거 이거 해본 적 한 번도 없거든요. 이거 편한가요, 진짜로? 이 다리 왜 올리는 거예요? 이거 난간 제 골반에 오거든요? 그 골반까지 다리를 이게 안 돼요. 이게, 이게, 이게 되냐고요? 이게, 이게 어떻게 돼요, 이게?
아니야. 어? 아니. 어? 어? 왔나봐. 아니, 왔다고? 아, 풀떼기 아닌가? 아니, 잠깐만요. 가벼운데? 팔 안 아픈데? 어, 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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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그만 거 왔다. <laughs> 왔다. 다리 올리니까 왔어요. 다리 올리니까. <laughs> 짜잔. 됐다. 다리 올렸더니 올라왔어. 다리 올렸어. 어, 오후는 오만 원이에요. 지금 이 시간 오만 원. 두 시부터 여섯 시입니다.
두 마리 했어요?
두 마리요. 네. 이제 알았어. 약간 끓으면서 약간 이렇게 착착착 이렇게 좀 쳐줘야 돼. 밑걸림. 아니, 아니, 밑걸림. 아니, 아니야. 아니야. 풀떼기. 치카치카. 어? 지금 여러분 이거 지금 보이시나요? 이거? 선장님! 이거 봐보세요. 저 지금 풀떼기 뺐는데.
그 봐, 그, 마, 문어잖아, 이거.
맞죠? 여기 칫솔에 빨판이 붙어 있었어요. 지금 치카치카 내 문어 맞았어. 문어 맞았어. 문어 맞았네. 아. 취소, 취소. 이게 콩콩콩도 약간의 요 정도의, 요 정도의 이걸로 콩콩콩 막 많이 안 띄우지 말고 공부 많이 했습니다. 공부 많이. 죄송한데 제 영어 울렁증이 있어갖고 I can't catch any fish today. 나는 할 수 없다. 나는 오늘 고기를 오늘 잡을 수 없다. 무슨 말씀이세요? <laughs> 영어라고 못 알아듣는 걸로 지금 생각해서 지금 제 욕하신 건 아닌가요? 지금 그 팝동이 Do you like something to drink? 중학교 때 배운 그거는 외우고 있어요. 예? 제 욕하신 것 같은데 I can't fish 뭐 에, 못 잡을 거라고 무슨 말씀이세요? 저 지금 에? 지금 두 마리나 잡았는데 무슨 말씀이세요? 지금 영어라고 Do you like something to drink? 에? 아, 왔어 왔어. 자, 공격 개시. 그러면 안 돼. 아, 그러면 안 돼. 와, 밑걸림. 오, 뺐다, 뺐다, 뺐다. 어, 어. 아, 진짜.
스봉매듭 가겠습니다. 제가 말씀드렸죠, 제군들. 세 번 쓰레기 봉지 안 뜯어지게 세 번. 이렇게 이렇게 다리 고수 이렇게 이렇게. 이거 앞으로 떨어질 것 같은데. 오, 오 뺐다 뺐다. 근데 그게 공영 주차장도 꽉 찼어요. 오. 제가 좀 전에 스봉매듭 엄청 세다 했잖아요. 바로 터졌어. 또 갖고 와야 돼. 또 터졌어. 어디 계세요? 저기요? 아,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가덕 질라이 멍찌입니다. <laughs> 여기만 오면은 갯바위 계신 분들이 다 인사해 주셔갖고요. 왔다! 큰 거 왔다! 멍찌 뭐하노? 멍찌 뭐하노? 아! 빠졌다! 빨리 던져! 빨리 던져! 빨리 던져! <laughs> 빠졌어요. 제가 올리겠습니다. 쫀쫀쫀. 여기 앞에서 했으니까. 아, 안녕하세요. 멍찌요! 해주세요. 아, 여기, 아, 보고 계시구나. 고맙습니다. 저기, 개봐, 이게 뭐야. 안녕. 고맙습니다. 안녕하세요. 가덕 질라이. <laughs> 진짜 선거, 선거운동하고 있지. 와, 잠깐, 천천히! 천천히! 아니에요, 선장님 안 작아요. 작아요? 와, 크다! 선장님, 잠깐만요. 제가 될게요. 와! 아니, 와, 대박!
여기, 여기 울지 말고.
아, 대박! 짜잔! 오! 이거 저희 밴드분께서, 사공매님께서 그거 주신 거. 아, 이게 아니야, 이게 아니야. 이 느낌이 아니야. 지금 해창, 해창 때 고기 무는 거 다 아시죠? 큰 거 무는 거 아시죠? 쫀쫀쫀. 대사 하시면 제가 맞춰볼게요. 영화 제목 맞춰볼게요. 다 알아요. 다 알아요. 가가라 하와이, 친구. 타짜, 타짜. 쓸 수 있어! 아, 잠깐. 범죄와의 전쟁. 그거. 추격자, 추격자. 돌체인가만 아저씨. 아, 그거. 죽기 좋은 날씨네. 아, 그거. 아, 그거. 신세계, 신세계. 와, 여러분 대박이네요. 내 머릿속에 지우개.
저 찾으셨어요. 네, 여섯 시입니다. 오, 왔다. 큰 거.
왔다.
진짜?
전에 더 많아.
엄청 큰가 봐요. 어머, 깜짝이야. 왜 놀래라. 와, 선장님. <laughs> 와! 와, 대가리 보세요. 선장님, 조심하세요. 바다에. <laughs> 문어야? 저 그래도 벌써 세 마리나 잡아갖고, 뭐, 이 정도면 된 거 아니겠습니까?
뒤돌아봐봐.
뒤돌아요? 왜요? 아, 와, 멋지다. 엄청 크다. 아니, 저기 해 지고 있거든요. 노을, 노을. 선장님이 저거 보라고. 선장님이 근데 저런 거 보라고도 하시고, 어, 약간 낭만이 있으시고. 가보겠습니다. 네, 지금 이제 낚싯대 내려놨고요. 저희 밴드 분, 저 정땡님이라고 계시거든요. 오늘 저 뜰채 이거, 이거 협찬, 배 협찬하셨습니다. 이거 같이 동출해 주셔서 저, 저 감사해갖고 멍청 한번 가겠습니다. 정태님 안녕하세요.
어,
네. 저, 정태님 있전에 몇 마리 하셨어요?
두 마리.
두 마리 하셨어요? 두 마리 하셨어요? 제가, 제가 저 세 마리 했는데요?
두 마리.
두 마리 하셨어요? 아, 오늘 근데 냉수대 들어왔다 제가 들었거든요. 이십삼 일날 가시나요? 아, 진짜요?
그 대회도 같이 나가.
아, 대회도 가시고요? 그러면은, 아, 저 매주 보시겠네요.
평일 날도 가고.
<laughs> 이제 가족 같은 이제 막, 이제 저 진료하시는 거 아니죠?
다음에 귀마개 끼고 와야겠어.
<laughs> 네, 제 옆에서 하시면 시끄럽습니다. 어쨌든 고생하셨고요. 네, 다음에도 뵐게요. 밴드에서 뵐게요. 네. 아, 그리고, 네, 멍, 이상입니다. 어제 갈치 때문에, 버, 버퍼 때문에 라이브 못했는데 오늘 그래서 좀 많이 떠들었거든요. 귀에 피나셨어도 양해 부탁드리고요. 오늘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드리고요. 아, 그리고 후원 해주시고 또 저 낚시할 때 재밌게 해주신 여러분 감사드립니다. 안녕. 자, 다, 이거 해주세요. 이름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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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예.
이거? 뭐, 어떻게 하는 거야?
제 시그니처 포즈 아시죠? 이거 멍찌 해주시면 돼요. 자, 다 같이 멍찌. 예, 감사합니다. 안녕. 네, 고맙습니다. 안녕. 식사 맛있게 하시고 좋은 저녁 되세요. 빠빠이.